파트 1 먼 나라, 작은 세탁소. 동남아의 한적한 골목길. 낡은 페인트 칠이 벗겨진 건물 1층에 K클린 론드리라는 간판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그곳은 60대 한국인 남성 박정호 씨가 20년째 운영하는 작은 세탁소입니다. 이국 땅에서 그는 서툰 현지어로 손님을 맞이하지만 그의 손길은 그 누구보다 섬세하고 정확합니다. 세탁소 한쪽 벽면에는 조금 바랜 태극기가 걸려 있습니다. 그 태극기는 고향에 대한 그의 변치 않는 그리움이자 자부심의 상징입니다. 파트 2 낡은 세탁기와 약속. 정호 씨는 세탁소 문을 열 때부터 지금까지 낡은 한국산 세탁기 한 대를 묵묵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에게 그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 기계는 튼튼해서 고장이 잘 안 나요. 그 세탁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닌 한국인의 땀과 기술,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과 같습니다. 그는 세탁기가 고장날 때마다 직접 수리하며 한국인의 저력을 다시 한번 되새기곤 합니다. 파트 3 어느 날 찾아온 위기. 우기가 시작되면서 며칠 동안 쉴 새 없이 비가 쏟아졌습니다. 결국 동네 하수도가 역류하면서 세탁소 안까지 흙탕물이 밀려들어왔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것이 물에 잠기고 낡은 세탁기들은 작동을 멈췄습니다. 주변 상점 주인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가게 문을 닫았지만 정호 씨는 달랐습니다. 그는 장화를 신고 고무장갑을 낀 채 흙탕물 속으로 망설임 없이 들어갔습니다. 한국 사람은 원래 위기 때 더 힘을 내는 법이지. 그는 굳게 다짐했습니다. 파트 4 혼자서 다시 돌린 세탁기. 밤이 깊어질수록 빗줄기는 더욱 거세졌지만 정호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세탁기 수리에 매달렸습니다. 그는 세탁기 모터를 분해하고 녹슨 부품을 하나하나 닦고 조였습니다. 젊은 시절 공장에서 일하며 쌓았던 기술 덕분에 그는 낡은 세탁기를 마치 자신의 몸처럼 속속들이 꿰뚫고 있었습니다. 이런 건 어릴 때 다 몸으로 배웠지. 그의 손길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마침내 새벽이 밝아올 무렵 낡은 세탁기에서 다시 우렁찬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파트 5 마을의 영웅이 되다. 다음 날 아침 놀랍게도 정호 씨의 세탁소만이 문을 열었습니다.
밤새 세탁기가 돌아가는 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세탁소로 모여들었습니다. 밀린 빨래를 맡기려는 손님들로 세탁소 안은 금세 북적였습니다. 때마침 현지 신문사 기자가 이 소식을 듣고 취재를 왔습니다. 정호 씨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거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파트 6 태극기 앞에서. 기자는 세탁소 벽에 걸린 태극기를 가리키며 정호 씨에게 질문했습니다. 왜 이곳에 태극기를 걸어두셨나요? 정호 씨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낮고 묵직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 세탁기도, 이 손도, 그리고 이 마음도 모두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감격에 겨운 눈물이 촉촉하게 맺혀 있었습니다. 파트 7 SNS를 통해 알려진 이야기. 기자가 올린 영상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이국 땅의 작은 세탁소, 대한민국의 자존심이라는 제목으로 한국 언론에도 소개되었습니다. 영상 댓글에는 진짜 한국인이시다, 이런 분이 진정한 애국자다라는 칭찬과 응원의 메시지가 끊임없이 올라왔습니다. 과거 그는 한국에 있을 때 평범한 소시민이었지만 타지에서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보여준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었습니다. 파트 8 다시 돌아가는 세탁기, 그리고 꿈. 정호 씨의 이야기가 알려진 후 한국 대사관에서 감사장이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세탁소는 작지만 이곳에서도 한국의 이름을 깨끗하게 세탁하고 싶습니다. 카메라는 묵묵히 돌아가는 세탁기와 그 위에 걸린 태극기를 번갈아 비춥니다. 대한민국, 그 이름은 어디에서든 빛난다. 그는 세탁소를 운영하면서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지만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며 앞으로도 이 작은 세탁소를 통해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세계에 알리고 싶어 합니다. 그는 작은 영웅이었습니다.